이번에 첫 시행되는 조항입니다. 당원 조항입니다. 그리고 네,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당원을 손을 댈 경우에는 지금 50%를 정말 노력을 해서 채워놓은 지구당까지도 지금 이 기준이 지금 무너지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미. 그래서 아까 이제 비대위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원칙은 반드시 지켜져야 됩니다. 그리고 당원에 저는 손을 대면 절대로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실무적으로 그러면 논의를 해와라 해가지고 이 훈시 규정에 대한 지금 의결 주문이 나온 겁니다. 그래서 당원에 손을 대지 않고 지금 부득이한 경우에 이번에 한해서 그리고 다음에는 지켜줘야죠. 그 다음의 경우에도 예를 들면은 당원이 없다든지 아니면은 절대적으로 뭐 당 구성이 안 된다든지 사고지부당 같은 경우는 그거는 극히 다른 예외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준용해야 되는 당원에 있어서는 이 당원을 그냥 갖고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에 첫 시행되는 조항입니다. 당원 조항입니다. 그리고 네, 그리고.